오늘은 기도로 하나님 일하시게 하자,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도로 하나님 일하시게 하라. 오늘 본문 이사야 육십이 장에 나오는 말씀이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매년 이십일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는데, 금년엔 우리 푸르지오 아파트 입주가 시월 십사일부터 우리 교회 앞에 있는 아파트 입주가 시작이 되고요. 또 우리가 이십사일부터 김문훈 목사님 모시고 초청 성회도 예정돼 있고 해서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는 그런 그 기도를 위해서 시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십이일까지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준비하면 내일부터 우리 준비하는 새벽 기도회 시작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기도 시작하면 막연히 하는 게 아니고 기도가 어떤 것인가에 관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 살아가며 여러 가지 한평생 사는데요. 참 여러 가지 많은 굴곡이 있고 어려운 일들이 있고 또 힘든 가운데 살아갑니다. 사람들 관계 아픔 때문에 힘들어하는 일도 있고요. 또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 또 물질, 뭐 환경, 뭐 자녀 문제, 수많은 문제들 때문에 힘들고 어렵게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걸 아시고요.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기도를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주보에 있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지금까지는 시작. 네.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지만 이제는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마치고 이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사랑하는 제자들을 모아놓고 하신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이렇게 기도 안 해도 내가 함께 있었기 때문에 뭐 필요한 거 다 해주고 병도 고쳐주고 뭐 오병이어 이적도 하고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너희들이 기도할 때가 되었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기도하라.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너희가 받게 될 것이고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자기 이름을 주셔서 기도하게 하셨고요. 기도하면 도우시겠다고 하는, 기도하면 들어주기로 작정하셨다고 하는 그 말씀을 주님이 하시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기도는 하나님 일하시게 하는 것이다. 일하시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창세기 읽다 보면 첫 기도 나오는데 그게 가인의 기도입니다. 가인은 아담의 아들로 아벨과 두 형제였는데요. 하나님께 이렇게 제사를 드렸는데, 우리 예배가 그 당시 제사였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습니다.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더 열심히 드리려고 애를 쓴 제사였었고요. 가인은 그저 적당히 앉아서 드리는 제사였었다고 히브리 기자가 안 받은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아무튼 그것 때문에 가인이 아벨을 미워하기 시작하고요. 들에 있을 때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하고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여서 최초의 살인자로 성경에 기록된 사람이 가인입니다. 그래서 가인이 그것 때문에 떠돌이가 돼가지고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데 만나는 사람이 손가락질하고 만나는 사람이 가인을 돌을 들어 죽이려고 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져 도저히 가인이 살 수가 없었어요. 와서 잘못하면 돌에 맞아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사람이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나를 좀 살려주세요. 이게 가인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그 기도가 적당히 했겠어요? 간절히 했겠어요? 예? 비록 가인이긴 했지만 잘못하긴 했지만 아무튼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살려달라고 하는 기도가 얼마큼 간절했겠어요? 간절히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표를 주셔서 가인을 살려주시는 사건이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첫 기도 응답의 사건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가인 너 같은 게 무언 기도할 자격이나 있냐 이럴 수 있잖아요. 너 같은 기도를 누가 들어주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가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표를 주셔서 그를 도우시고 살려주신 사건, 그게 성경의 시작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가인처럼 간절히 기도하면 들어주시겠어요? 안 들어주시겠어요? 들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 일하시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 응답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 말씀하고 있고요. 그 말씀이 칠 절입니다. 본문이죠. 또 여호와께서, 시작. 예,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게 쉬지 못하게 하라. 그 말은요, 하나님을 인간이 일하시게 하라, 뭐 복종시켜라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일하실 수 있도록 하는 조건을 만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최선을 다해도 할 수 없는 문제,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이 지금 힘들어하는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이 가슴 아파하는 문제가 있습니까? 안타까운 문제가 있습니까? 내 힘으로 안 되는 문제니까 그럴 거예요. 만약에 내 힘으로 해서 되면 걱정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필요 없잖아요, 와서. 내 힘으로 하는 대로 되기만 하면 뭔 걱정이야. 근데 내 힘으로 최선을 다 안 되는 문제가 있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 문제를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문제를 놓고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놓고 기도를 계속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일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 오늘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주님이 일하시게 하는 성도가 능력 있는 성도예요. 우리가 능력이 있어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우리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우리가 주를 위해 사명 감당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감당할 수 일해 주시면 그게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주님으로 일하시게 하지 않는 자는 무력한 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해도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해 주님이 일하시는데 기도하지 않으면 믿긴 믿어도 삶이 힘드는 거예요. 왜? 주님이 일하시지 않으니까. 신앙생활 하긴 해도 늘 가정이 어렵고 늘 근심이 있고 늘 걱정이 있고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사는 거예요. 주님으로 일하시게 하지 않는 자는 믿어도 무력한 자입니다. 주님으로 일하시게 않는 교회는 교회도 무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와서 교회는 주님이 일하시는 터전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전제되어 있는 곳인데 교회들이 힘을 잃어가고 세상에 지탄을 받고 하는 이유는 주님이 일하시게 하지 않는 교회가 돼서 무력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 명령하시는 거예요. 와서 기도하라. 사도 바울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수님 주기도문 가르치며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먹는 문제까지도 일용할 양식까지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와서 할렐루야. 기도하라는 말은 제가 늘 강조합니다. 응답이 전제돼 있는 거예요. 와서.
우리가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약속이 전제되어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이 친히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문제를 놓고 친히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성경이요. 우리가 늘 뭘 배웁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다. 아멘이세요? 뭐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다. 그렇지요. 천지만물 창조하신 분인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무력한 인간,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얼마나 많아요. 어떤 사람이 질병 때문에 억압당하면 그 병이 감기 같으면 툭툭 털어버릴 거예요. 왜? 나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만약에 그 병이 감기 같은 게 아니고 암이나 뭐 그런 병이라 그러면 근심할 거예요. 왜? 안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는요, 질병의 문제든 뭐 여러 가지 환경의 문제든 우리가 할 수 없는 문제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주님은 너희가 할 수 없는 문제들을 기도하면 내가 친히 일하겠다 라는 약속의 말씀이 구약, 옛 약속, 신약, 새로운 약속이고요. 그 일하신 기록이 성경입니다. 성경이에요. 마가복음 일 장이 복음서 중에서 능력의 복음이라고 말하거든요. 일 장 시작할 때 나병 환자, 문둥병자가 주님 앞에 나옵니다. 문둥병 지금도 고치기 어렵잖아요. 그 당시 그거는 가족과 따로 살아야 되고 왜? 전염성이 있으니까. 그러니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와서 진물이 나고 살이 썩어지고 하니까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옵니다. 주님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의 믿음이었어요. 그의 간절한 믿음이었어요. 그 주님 앞에 나온 거예요. 그리고 주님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어요. 주님 뭐라고 말해요? 그 모습 보고 불쌍히 여기셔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할렐루야. 병에서 고침받게 된 기록이 마가복음의 시작이고요. 그때부터 수많은 사람의 고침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바디매오도 우리가 잘 아는 장님이었습니다. 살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당시 무슨 뭐 장애인들에 대한 배려가 보편화되는 건 불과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아직도 힘든데요. 그런데 그가 장님으로 사는데 왔다 갔다 마음 못하고 구걸하며 거지로 사는데 소문이 들려옵니다. 예수란 분을 만나면 그분에게 내 문제를 아뢰면 그분은 무엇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란다. 그 소식을 듣고요. 자기가 눈이 가려서 찾아다니진 못하지만 앉아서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한번 만나볼 수 있었으면, 그래서 내 문제를 주님께 아뢰 수 있었으면, 그게 바디매오의 소망이었어요. 왔어. 근데 막 소리가 들립니다. 웅성 소리가 들립니다. 야, 저기 예수가 지나간다. 예수님이다. 막 이런 소리 예수님 가면 들렸겠어요? 안 들렸겠어요?
들리죠. 왜? 수많은 이적들이 있었으니까. 바디매오는 귀가 번쩍 뜨였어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소리를 지르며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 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세요. 여러분, 얼마나 소리소리 지르며 기도했겠어요? 그 기도가 적당히 했겠어요? 간절히 했어요. 어떻게 하면 제자들이 시끄럽다, 조용히 좀 해라. 근데 받으면 더욱 소리 질러. 성경 그렇게 기록합니다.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바디매오 기도를 주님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걸음을 멈추고요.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쫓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할렐루야. 데려오라. 그리고 그 눈을 뜨게 하시고요. 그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신 기록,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성경의 모든 이런 기록들을 설명하면요, 끊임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들어가기 전에 홍해 바다를 만납니다. 앞에는 바다고 뒤에 애굽 군대 쫓아옵니다. 백성들이 얘기합니다. 우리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요. 끌어냈느냐고 원망 불평할 때 모세가 얘기합니다. 너흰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 홍해바다 그들이 가를 수 있습니까? 못 가릅니다. 그들이 돌아서 바로와 싸울 수 있습니까? 못 이깁니다. 와서. 그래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죽는 일밖에 없는 거예요. 와서. 그래서 하나님께 모세가 기도했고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내밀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열어서 육지처럼 건너게 하시고, 할렐루야, 하나님 일하신 기록이에요. 사람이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와서 사람이 받으면 눈 못 뜨게 하니까 하나님 뜨게 하신 거예요. 그게 성경의 기록입니다. 성경은요, 당신께 간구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이 할 수 없는 문제들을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으로 해결해 주신 기록, 그게 성경이고요. 오늘 우리가 그걸 믿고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고 믿으면 하나님은 믿음대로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하나님은 그 믿음대로 꼭 역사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도요, 아, 내 병은 뭐 좋긴, 남은 좋긴 좋은데 원체 강해서 기도해도 안 된다. 그래서 포기하는 사람은 할 수 없어요. 왜? 믿음대로 역사하시니까. 내 문제는 원체 심각해가지고 뭐 기도한다고 되겠냐? 그 사람은 할 수 없어요. 믿음대로 역사하니까. 그렇지만 홍해바다를 가르신 하나님, 나병 환자를 낫게 하신 하나님, 바디매오 눈뜨게 하신 하나님, 내 문제를 이번 기도에 내놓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내가 주를 위해 봉사하고 싶어도 이 부분 때문에 제대로 못합니다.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이번에 하나님 일하심의 역사를 보게 해주세요. 내놓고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 그 믿음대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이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우리의 문제들을 준비하고 하나님 이 문제는 꼭 좀 해결해 주세요 라고 내놓고 바디매오가 기도했던 것처럼 나병 환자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간증이 있어야 돼요. 와서 하나님 내 기도를 듣고 이렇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 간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이런 문제로 억압당하고 힘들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회복시켜 주셨다. 간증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만나면 예수 자랑하고 하나님 역사를 간증하는데요. 근데 그런 간증이 신앙생활 없으니까 그저 모이면 먹는 얘기나 하고 그저 엉뚱한 얘기나 하고 세상 얘기나 하고 그럴 때 많잖아요. 이번에 우리 신앙이 새로워지는 신앙으로 바뀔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기도의 목표가 기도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를 보자. 할렐루야. 역사를 보자. 우리가 오백 성도 삼백 기도원 용사 우리 기도했습니다. 몇 년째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변변히 전도하신 분도 있지만 못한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아, 전도가 쉽지 않습니다. 나는 전도의 은사가 없는가 봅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처럼 좋은 어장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그 영혼들을 보내실 때 우리들이 한 영혼이 양육할 수 있는 영혼 사랑의 열정이 있으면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시고요, 아름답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기도회가 그전을 연례행사처럼 지나가는 기도회로 멈추지 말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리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리라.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에도 무력한 자처럼 하지 않고 능력 있는 자처럼 내 남은 생의 주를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겠다는 결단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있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희들 주님 앞으로 인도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